숨겨진 핸드크림 꿀팁 세 가지, 세 가지 핸드크림 사용 후기와 추천 비교. 손끝에 머스크의 은은함을 전하세요. 손에 바른 크림의 향기가 금세 사라져 아쉬우셨던 경험 많으셨죠? 이제 그런 고민은 접어두세요. 도브 핸드크림 플로럴 머스크가 있습니다. 이 제품은 머스크와 파우더 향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손에 부드럽고 오래 지속되는 향기를 남겨줍니다. 하루 종일 그윽한 향기로 기분 전환을 하실 수 있어요. 사용자들 사이에서는 발림성과 향 모두 뛰어나다는 평이 자자합니다. 은은한 도브향이 발릴 때 기분 좋게 퍼지면서도 끈적임 없이 산뜻하게 마무리되어 손의 촉촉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일상 속에서 손끝에 특별한 향기를 더해보세요. 도브 핸드크림으로. 손끝에 부드러운 향기를 더해보세요. 손이 건조하고 향이 금방 사라져 고민하셨던 적 있나요? 저도 그랬지만 이제 더블유드레스룸 핸드크림 구십칠 에이프릴 코튼향 덕분에 걱정이 없답니다. 이 핸드크림은 모든 피부 타입에 잘 맞아 손을 매끈하고 촉촉하게 만들어주고 에이프릴 코튼의 상쾌한 향기가 오랫동안 지속돼요. 오십 밀리리터 크기의 튜브형이라 가방에 쏙 넣어 다니기 편리하고요. 사용자들은 이 제품의 은은한 에이프릴 코튼 향기가 기분을 좋게 만들어주고 끈적임 없이 촉촉함을 오래 유지해줘서 특히 건조한 손에 큰 도움이 되었다고 해요. 지금 바로 더블유드레스룸 핸드크림과 함께 손을 소중히 케어해보세요. 건조한 손과 거친 손톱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카밀 핸드 앤 네일 크림 화이트 머스크를 소개합니다. 이 제품은 깊은 보습과 영양을 제공하면서 은은한 머스크 향으로 기분까지 좋게 해줍니다. 특히 튜브 하나로 오래 사용할 수 있어 경제적이기도 합니다. 사용자들은 부드러운 발림성과 끈적임 없는 사용감에 만족해하고 있으며 화이트 머스크 향이 부담스럽지 않게 지속된다는 점에서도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제 카밀로 손과 손톱 건강을 챙기세요. 피부가 부드러워지고 향기로운 변화를 직접 경험해보세요.